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돼지들의 반란이라는 탈출맵을 한번 해볼 건데요. 하, 돼지들의 반란 이름만 들어도 좀 그렇네요. 어허, 재밌을 것 같은데. 제작자 남은 목재, 탈출맵 이름 돼지들의 반란, 마크마스터 필수 어, 썼습니다. 기본 아이템 가져가세요. 네, 가져가슈. <laughs> 음, 여긴 어디지? 위로 올라가죠. 아, 되게 친절하셔. 우와, 성이다. 누구냐 꼴. 딱 봐도 이방인이니까 꼴. 누구냐 꼴. 사람인데요. 헉 꼴. 들어가려고. 마크마스터로 스폰 포인트 해주세요. 옙. 저기야! 뭐야? 이기면은 치슈. 응? 아, 아, 이거구나. 오! 미안. 오! 오, 오, 없어, 없어, 없어. 오, 오, 오. 음. 튀어. 돼지킹. 경비대, 대, 경비대장. 우와. 얘네도 왜 저래? 수상해. 쫓아가자. 오. 어. 마크 마스터로 스폰 포인트. 아, 배고픈데. 아. 방금 전에 그 돼지도 죽일 거야. 이거 뭐, 뭐지? 응? 응? 야, 여기가 함정이었군. 여기가 맞다. 근데 이걸 좀 만들어야겠어. <laughs> 아이고. 역시 비밀 통로가 있었군. 앞으로 가자. minecart를 꺼냈으쇼. 네. 아이고, 배고, 배고파, 배고파. 썩은 고기를 먹다니. 빨리 가자! 음. 음. 어흠. 음. 어? 뭐야? 여긴 어디야? 아유. 아유. 이렇게나 엄청난 길이 있었다니. 올라가자. 으... 마크마스터로 스폰 포인트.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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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경비시설 엄청나군. 아니, 너는? 나를 알아보는 거야. 몬스터와 전쟁 탈출 맵에 나오던 엑스트라잖아. 근데 어떻게 또 출연하냐? 뭐라고? 우리의 힘을 보여주마. 전설의 무기들. <gasps> 전설. 아니, 이건 미안. 야, 야, 어, 어, 저기 잠깐만요.
어. 어. 뭐야. <gasps> 폭발. 잉. 잉. 이걸 하자. 금, 금으로. 내가 지다니 커. 역시 엑스트라답군. 튀어. 거기서! 오. 근데 나 화염으로부터 보호 좀 껴야겠어. <laughs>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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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잘못 들어갔는데. <laughs> 잘못 들어갔는데. 와우. 딱 걸렸다. 이런 된장. 근데 너 왜 뛰냐? 블레이더들이 자꾸 돼지를 잡, 돼지들을 잡아먹는다 꿀. 그럼 돼지고기를 안 먹으면 될 거 아니야? 정말이냐 꿀? 레아림. 그렇다, 그러면 좋다 꿀. 앞으로 가라 꿀. 약속 지켜야 한다 꿀. <laughs> 올라가시고. 예. 마크 마스터로 스폰 포인트. 에이. 아우, 되게 친절해. 친절하죠. 아, 참. 뭐 없나? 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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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거, 아. 아! 어. 저기요, 살려주세요. 어. 저기요, 안녕하세요. 아, 목 쉬었어. 에이! 벗어, 벗어. 뭐야? 응? 뭐지? 뭐야? 갑자기 뭐가 없어졌는 거죠? 야, 자, 아! 우와. 아! 아. 응. 아, 됐다. 아, 잠깐. 잠깐만. 오! 오! 아니, 사슬 갑옷이 이게 더 좋았어? 그러면 좋은 것부터 아꼈어요. 좋은 거, 어! 저기요. 이걸 좀 만들어서. 어. 어.
아! 어, 뭐야, 무서워. 음. 헛. 나이스. 야. 오. 예! 드디어 길 열렸다. 떨어지면 되겠지? 어. 앞으로 달려가시오. 예. 어, 배고프잖아. 약속을 깬다. 그. 예. 어, 스켈레톤. 어, 갑옷. 갑옷 내놔! 갑옷 내놔! 갑옷 내놔. 음. 음. 보자. 음. <gasps> 아니. 어. 아니. 어. 아니, 스켈레톤이 이런 걸. 여기 우리 동네잖아. 집으로 찾아가시오. 백삼 번지. 공사들 출입금지. 백일 번지. 아, 그래요? <laughs> 백삼, 어우, 집 좋은데? 어. 드디어 도착. 클로징 하려면 앞으로 가시오. 예. 친절하시네, 되게. 먹을 건 챙기자. <clears throat> 썩은 고기를 먹다니. 이 맵의 제작자 이름은 나무 목재 아니야? 어, 맞네. 정답입니다. 탈출맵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플레이해주셨다면 나무 목재, 목재 유튜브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gasps> 얼마야? 와우. 제작자님 참. 자, 저 어떠, 어떠십니까? 저 깐지나죠, 깐지? <laughs> 음, 햄, 전설의 검을 들고 클로징하도록 하죠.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탈출맵 찾아뵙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